아, 배고파 죽겠다. 야, 배 안 고프냐? 오늘 뭐 나오냐?
야, 오늘 네가 싫어하는 코다리 튀김 나온다. 또 욕 엄청 하겠네. 무슨 소리야. 내가 무슨 욕을 한다고.
얘 왜 이래 또. 정신 안 차려?
어머! 야!
야, 아주 애 잡네. 왜 그러냐? 밍꼬야, 너 머리.
응? 나 무슨 머리?
<laughs> 귀여워. 아우.
그래서 아, 듣기 싫어. 야, 너는 눈이 왜 이렇게 작아? 꼭 단추구멍 같다.
뭐?
그리고 피부가 시커먼 게 꼭 아프리카 사람 같아. <laughs> 오늘 우리끼리만 놀아?
그럼 또 누가 같이 놀아?
아, 남자애들이랑 노는 게 또 재밌는데. 우리 남자애들도 부르자. 어?
아, 우리 여자애들끼리도 좀 놀자.
아, 그러면 재미없단 말이야. 빨리 빨리 빨리. 준호랑 지훈이, 민수 다 전화해. 어? 아, 지훈이 내가 전화할게. 네가 준호랑 민수 전화해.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가자.
니네끼리 먹어. 나 안 먹어. 아, 왜 또 그래?
또? 또라 그랬어?
나 집에 갈래. 아니, 너가 자꾸 삐지니까 그러지.
뭐? 삐진다고? 내가 언제 삐졌는데? 짜증나.
야, PC방 가자. 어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야! 여러 번 부르지 말라고!
뭐야, 갑자기. 아우! 밍꼬야. 밍꼬야, 박밍꼬. 뭐야, 내 말 씹냐? 아, 오늘 기분도 꿀꿀한데 술집이나 뚫어볼까? 야, 담배 있냐? 담배는 내 한숨을 볼 수 있어서 좋아. 아, 진짜 있지. 아싸는 빠지시죠. 내 가방이나 들어 임마. 어, 은혁이다. 은혁아! 어, 가방 들어줄까? 무겁지 않아? 너희 파 오늘 PC방 갈 거야? 어, 나도 껴주라. 내가 라면 사줄게. 어?
잘 가. 보고 싶을 거야. 안녕. 야, 쟤 진짜 짜증나지 않냐?
아, 진짜 완전 내 스타일 아니야, 진짜.
어? 민서 너도 가야 돼? 어. 안녕, 잘 가.
야, 얘들아, 야, 김민수 쟤 오늘따라 왜 이렇게 못생겼냐? 진짜 같이 다니기 쪽팔려. 아, 찌질해. 아, 그리고 미나 걘 옷을 너무 못 입어. 아, 지연이 걔는 지가 잘난 줄 안다니까? 진짜 완전 꼴불견. 아, 나도 가야겠다. 얘들아, 나 갈게. 뒷담 까지 마. 나 버스비 좀 내주라. 아이, 내가 다음에 줄게. 어? 너희 코너가? 야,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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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 너 돈 있어? 아이, 한 곡만 부를게. 민정아, 나는 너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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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좋아. 그러니까 너랑 나는 세상에서 제일 친한 단짝이다. 알았지? 지선아, 넌 누구랑 제일 친하다고 생각해? 난 너. 민정이보다 너가 더 좋아. 야, 박민정, 박지선! 너네 둘이 왜 붙어있어? 나 왕따 시키냐? 와, 진짜.
너네 외국 어디 갔다 왔어? 나는 유럽, 중국, 일본, 러시아, 태국? 아, 너무 많다 많아. 다음 달에는 프랑스 가. 나 엄마가 오늘 발롱 시계 사준대. 니네 발롱이 뭔진 아냐? 야, 그것도 몰라? 명품이잖아, 명품. 아, 수준 떨어져.
아, 나 어제 저녁에 할머니 댁 다녀왔어.
너 내가 놀이터에 있는 거 봤는데?
아, 갔다가 온 거야. 아니, 네가 6시에 할머니 댁 갔다며. 그때가 6시였는데? 할머니 댁이 놀이터야.
마? 야, 너 공부했어? 나 어제 하나도 못하고 유튜브 보다가 또 시간 순삭. 야, 나도. 아, 큰일 났다. 시험 망했어. 야, 너 몇 개 틀렸어? 야, 나 맞은 것보다 틀린 게 더 많아. 나? 뭐, 그냥. 봐봐. 뭐야, 100점? 나 어제 엄마한테 혼났다? 근데 막 괜히 막 엄청 서러운 거야.
아, 맞다. 나 어제 밍꼬발랄 혼나는 유형 봤는데 엄청 웃겼는데.
아니, 나는 서러운 얘기하는데 왜 웃긴 얘기?
아니, 막 거기서 재송령이라고 해가지고 막 점점 점점 바닥으로 내려가는데 거의 절을 하는 거야. <laughs> 완전 웃기지?
아, 뭐야. 나 지금
봤어? 어, 볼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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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래? 어? 너 물 좀 떠와. 아, 무거워. 야, 잠깐 이거 좀 들어봐. 나 지금 교무실 가야 돼서 네가 내 급식 좀 떠다 놔. 갑자기 노래가 땡기니까 연주 좀 해봐. 나는 너무 이뻐, 참 섹시해. 아, 야야야, 이거 완전 내 노래다, 그치? 내 BGM. 아, 진짜 엄마 아빠께 감사해야겠다. 나 너무 예쁘다, 그치? 오늘 학교 끝나고 뭐해?
아, 입냄새 엄청나네.
어, 나 학원 가, 학원.
아, 진짜?
나돈데.